어느 누구도 알지 못했던 한 가지 진실이 조용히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었다. 모든 사건의 중심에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결정적인 한 줄이 있었고, 그 문장은 앞으로 터져나올 모든 파장의 방향을 바꿔놓았다. 대중은 오랫동안 박서진이 당한 모욕과 압박만을 이야기해왔다. 그러나 정작 그를 이 자리까지 끌어올린 숨겨진 진실이 어떤 과정을 거쳐 드러나게 되었는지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진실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서고 있다. 엠비엔 뉴스파이터 스튜디오는 사건이 공개된 순간부터 공기의 흐름 자체가 달라졌다. 김명준 아나운서는 차분한 시작을 시도했지만 스튜디오를 가득 채운 긴장감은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무거워졌다. 화면에는 박서진이 선 무대 위 장면들이 빠르게 스쳐 지나갔고, 부드러우면서도 강한 그의 목소리는 티비 너머 시청자의 마음까지 울렸다. 그러나 그가 맞서야 했던 현실은 단순한 오해도 개인 간의 갈등도 아니었다. 이 지점에서 처음부터 언급되었던 그 숨겨진 한 줄의 진실이 다시 떠오른다. 그 진실은 왜 박서진이 오랜 침묵을 깨고 나올 수밖에 없었는가? 그 이유를 설명하는 열쇠였다. 과거의 모욕과 상처를 넘어 어느 순간부터 그를 둘러싼 압박은 훨씬 더 복잡하고 조직적인 형태로 변해 있었다. 사람들은 그의 억울함에 분노했지만 그가 홀로 감내해야 했던 무게는 상상보다 더 깊고 오래된 것이었다. 정확히 언제부터였을까? 작은 공연장과 지역 무대에서 진심을 담아 노래하던 시절, 박서진은 이미 업계의 오래된 구조적 문제 속에 조용히 파묻혀 있었다. 무심한 시선, 짧은 말투, 복도에서 흘러나온 경멸 어린 한 문장. 사소해 보이지만 그의 가슴에 오래도록 박힌 상처였다. 그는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다. 후배로서의 예의를 지키고 무대로 답하려는 태도를 잃지 않았다. 그러나 그의 침묵은 때로는 오해를 낳았고 어느 순간 약점처럼 보이기조차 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그때의 선배가 다시 등장했다. 처음엔 안부였다. 조심스러운 연락. 하지만 곧 메시지는 불편한 요구로 변했고 결국 선 넘는 금전적 압박으로 이어졌다. 오억 원. 그리고 마침내 날아온 별표 별표. 내가 알고 있는 이야기를 모두 말할 수 있다. 별표 별표는 위협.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그에게 그 말 한 줄은 또 하나의 깊은 흉터가 되었다. 이 사실이 수면 위로 드러나자 업계는 단숨에 얼어붙었다. 여러 관계자들은 이건 단순한 갈등이 아니다 라고 말했다. 회의실에서는 제도 개선이 논의되기 시작했고 스태프들은 장비를 정리하며 무거운 한숨을 내쉬었다. 동료 가수들은 무대 뒤 좁은 복도에서 조용히 그의 손을 잡아주었다. 그 짧은 말 한마디가 그 어떤 설명보다 큰 위로가 되었다. 대중의 반응은 더욱 거셌다. 그의 음악 영상은 다시 공유되었고 기사 아래에는 정의를 요구하는 댓글이 폭발적으로 쌓였다. 누군가는 이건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업계 전체의 구조적 문제다 라며 목소리를 높였다.
팬들의 연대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 변화의 요구로 번졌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신인 보호 시스템, 법률적 지원, 금전적 압박 금지 규정 등 새로운 제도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박서진의 선택은 개인적 폭로가 아니라 오래된 구조를 흔드는 시작점이었다. 그가 보여준 용기는 어두운 복도에 켜진 작은 등불처럼 같은 길을 걷는 이들에게 방향을 제시하고 있었다. 촬영이 끝난 뒤 스튜디오의 조명이 하나둘 꺼져갈 때에도 그 공간에는 아직 이야기가 남긴 무게가 가라앉지 않았다. 누구도 쉽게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다. 고요하지만 강렬한 순간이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변화의 시작은 어느새 조용히 흘러가고 있었다. 박서진의 이야기는 이제 새로운 국면으로 향하고 있다. 이 사건은 한 사람의 명예를 넘어 어떤 환경 속에서 예술가가 노래해야 하는가라는 더 큰 질문을 우리 앞에 던졌다. 지금의 침묵은 끝이 아니다. 다음 장면을 준비하는 호흡일 뿐이다. 그리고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다. 이 변화의 시작 앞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 것인가? 그 답은 바로 여러분의 목소리에서 시작된다.